저희 또 메인 캐릭인데 신기형님 계정 원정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화 작업 좀 할게요. 그리고 저희가 또 운 좋게도 이번에 불도그 서버를 만나게 되어서 또 재밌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또 매칭이 됐는데 일단은 3서버로 오늘 연락이 왔습니다. 개새끼 팀과 같은 팀이 될 수 없다. 만만팀과 함께 한번 하겠다. 개랑 고양이랑 같은 우리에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셔가지고 모아르테 1서버과 다미르 3서버가 동맹을 맺고 불도그 서버랑 한번 야무지게 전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불도그네도 워낙 복날 개패듯이 맞아가지고 복날을 지냈던 개기 때문에 독이 바짝 올랐어요. 저희 또 신기님이 그래서 또 그 전투 앞서서 또 스펙업을 또 신화를 뽑는다고 하셔가지고 저한테 또 운 좋게 원정을 맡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지금 일단은 전설이 한 마리 빼고 튜닝도 많고 합성이 일단은 깨끗합니다. 1억이 없습니다. 예, 1억이 없고 일단은 다이아는 약 5천만원 좀 안 되는데 형님 좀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형님. 이 형님이 큰 손이신데 원래 이 게임을 무과금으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처음 시작할 때 3만원 쿠폰을 뿌렸어요. 이분이 당첨된 거야. 3만원을 받고 이 게임을 시작했는데 억 이상 쓰고 있습니다. 원래 이 게임을 안 할 거였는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잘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평생 모시겠습니다. 같이 게임 재밌게 하시죠. 에오스레드 공식방송. 어우 야. 일단 두 번째 감사합니다. 아유, 세 번째 영웅. 자연산 전설 나올 만도 한데요. 예. 나이스. 아, 이거 뭐야 씨. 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지금까지 자연산 전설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천장 받고 합성조 좀 하고. 저건 천장으로. 아, 같이 안 나온다 진짜. 독감주사. 아, 헤! 근데 형님 자연산 안 나온다고 조급해 할 필요가 없어요. 왜? 한 번에 나오면 돼요. 거의 4천, 5천만 원 뿌리는데 자연산 전설 하나 안 나온다? 좋아요. 뭐 나 때문에 유치장 갔다 온 그만 진짜 그만 좀 하세요. 아, 저 개소리 좀 진짜. 유치장이 아니고 니네 집 반지하 창살이라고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일단 이건 천장입니다. 천장 전설. 나리는 자연산 전설 잘 먹던데 제가 보니까 나리, 다정나라, 율무 요딴 친구들이 자연산 전설 잘 나오고 저 같은 새끼는 1억을 쓰든 2억을 쓰든 전설이 잘 안 나와요. 그냥 이거 만든 새끼가 물소 같아요. 예, 그냥 암컷을 좋아하는 수컷이에요. 그냥 합성이 많이 있어요.
합성이 그래도 꽤 있어가지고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1개 한 번에 가볼게요. 이게 또 저희 또 메인 캐릭이라서 잘 돼야 될 텐데. 가보자. 자, 앞줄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설이 여기서 3장 이상은 나와줘야 됩니다. 저게 올라가서 노란 색깔 바위를 깨면 노란 색깔 번개가 스파크가 튀면서, 자, 모르긴 개뿔이 씨. 찌직거립니다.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뭔가 다시 모르죠? 모르긴 개뿔 씨. 아, 이거 제게 아니라서 스킵 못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제 거였으면 빨리빨리 하는데 우리 길드원 형님 건데 하나씩 봐야지. 자, 그래도 전설 하나 가져갑니다. 이게 바로 뱀피르지. 이게 바로 일러스트지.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 다시 한번. 또 성격 급하셔가지고 다들 여러분들 또 소중한 시간 뺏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자, 노란 색깔이면 아니구나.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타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아, 저 색깔이 노란 색깔이면은 전설이고 빨간 색깔이면은 꽝이고. 뒷장 안 나오는 거 확실해? 아, 진짜네? 아, 뒷장이 안 나오네. 앞장만 나오네. 앞에 애들만 아가씨고 뒤엔 아줌마야? 와, 이거 너무하네. 아니 1조만 에이스냐고. 뒤에 애들이 안 나온다는 거 아쉽네요.
가자!
나이스! 야, 뒷장 나오잖아. 개 존많아. 나오는구만. 나오는구만. 저 맨 위에. 뒤에 애들은 얼굴 가리네요.
조동아리 5만원권 쳐버립니다.
즐거웠으면 됐어. 아하! 전설 2장째. 여기에서 레장 가자.
아, 이런 족같은 어디 있어 이게.
아, 진짜 안 나오네. 아, 뒤에 나오면 앞에 안 나오는 거야?
아니 본주님
두 마리 좋아.
입니다.
일단 총 3마리.
접어버리세요.
총 3마리. 진짜 뒤에만 나왔네. 뒤에 나오니까 앞에 안 나오네. 12마리인데 한번 박터지게 한번 싸워보자 한번. 다음 주부터. 자, 과연 노란 색깔 동굴에서 어떤 년이? 아, 이거 씨. 노란 색깔 나와줘야 되는데요. 노란 색깔 개 같은 년이. 자, 몇 개인가요? 하나만.
할 텐데요. 와, 합성해서 결국에는 24번 해가지고 3장. 확률이 많네. 12% 맞네. 와, 정확하네. 와, 개소름이네. 넷마블 정확한 회사네. 자, 여기에서 중요하죠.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이고, 첫 번째 신화도전 첫 경험 바로 two shot 아니 쓰리 샷 가겠습니다. 확률은 10%. 다음 주부터 이제 불도그 팀과 겨루게 됐는데 저희가 또 기세를 잡을 수 있도록 꼭 신화가 나왔으면 정말 간절히 바라고 바랍니다. 3, 2, 1 갑니다. 남자는 좌부터 갑니다. 과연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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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제발, 제발 shuffling 전에 우리 신화 추가하자. 야! 자! 오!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아! 아! 아, 첫 번째 실패. 자, 맨 오른쪽 거.
개새끼들아.
개새끼들아. 개새끼들아. 이 돈이 씨, 뭐야, 5천이야. 올라가!
돈 많은데 거의 대부분 돈만 나오네. 오른쪽 부셔버려.
어? 아, 씨. 아이, 좆됐네, 씨발, 이거. 괜찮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한 발. 남자는 한 발만 있으면 됩니다. 러시안 룰렛. 한 장이면 됩니다. 3, 2, 1.
도전이 덕분에 입수하겠습니다.
가자, 씨. 아, 부탁한다. 드라마! 드라마 쓰나요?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제발, 제발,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올라가, 올라가, 내려오지 말고, 제발, 가자! 집에 가자. 아이씨, 자, 아, 이거 지금 죄송해서 어떡하냐, 이거. 죄송합니다. 아, 나가주세요. 혼자 있고 싶네요.